냥냥이 댕댕이들과 자동차 타고 외출할 일이 은근 많잖아요. 차에 탈 때 불안해하거나 가만히 있지 않고 돌아다니면 우리 아가들에게 불편함은 물론 안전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냥냥이와 댕댕이들의 안전과 안전운전에 도움되는 카시트 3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애견 콘솔 카시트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고 있는데요. 콘솔 박스 위에 쏙 설치할 수 있는 크기로 제작된 애견 콘솔 카시트는 아늑한 사이즈여서 차량 이동 시 흔들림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바닥에 고정할 수 있는 고리가 있어서 설치 시에도 간편하며 고리를 연결하여 콘솔 박스 뚜껑에 끼워주시기만 하면 누구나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서 어렵지 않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2 in 1 제품이라 이동 시 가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손잡이는 옆 주머니에 쏙쏙 넣어주세요. 이탈 방지 안전고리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큰 반려동물보다는 어리거나 작은 아이들에게 더 적합합니다. 앞쪽 벨크로가 달려있어서 개방이 손쉽고 턱받이 쿠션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내부 쿠션으로 편안함을 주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2 in 1 애완견 캐리어 매트. 역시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푹신한 쿠션 방석과 프레임으로 편안한 승차감을 느끼고 포근함을 주는 캐리어 매트는 분리형 방석으로 되어 있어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 털기도 편하고 방석만 빼서 자주 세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석 안쪽으로 필수템인 안전고리가 있어서 이탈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방석 본체를 의자에 고정시킬 수 있는 튼튼한 안전벨트가 있습니다. 간식이나 티슈를 보관할 수 있는 포켓까지 신경 써서 만든 제품으로 실용성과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세 번째, 애견 부스터 시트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접이식으로 보관 가능한 부스터는 가방과 PVC 튜브 2개 안전벨트 구성입니다. 시트를 펴준 후에 동봉된 PVC 튜브를 넣어줍니다. 벨크로를 닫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조립해줍니다. 길이 조절 가능한 스트랩 버클로 단단히 고정시키면 더욱 안전하게 시트가 완성됩니다. 앞좌석에 설치할 때에는 고정벨트를 앞좌석에 이중으로 안전하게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설치할 때는 뒷좌석과 앞좌석에 고정시켜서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오늘은 반려동물 카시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보호자와 강아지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외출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